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오늘의 레슨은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인데 제가 한번 레슨을 어, 제목부터 얘기하자면 드라이버를 초특급으로 잘 치는 레슨이지. 하지만 어, two야 two. 뭐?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선 구심점이 잡혀 있어야 됩니다. 거기가 어디? 오른쪽 허벅지로 제가 딱 펴놓고 상체 안 나가게 여기서 딱 잡아놓고 보세요. 이렇게 쳐라. 그러면 상체는 뒤에 있고 구심점이 잡혀 있기 때문에 몸이 딱 회전할 만큼만 회전하면서 들어가요. 자, 모르시면 오른쪽, 자, 아, 오른쪽 하단 이쪽에 링크 느낌표 보세요. 무조건 보고 오세요. 이거 two입니다. 자, 오늘도 하체를 이용한 지면반력 스윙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하시면 드라이버가 최하 삼십 미터 또 늘지 않을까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되는 것만 알려줍니다. 자, 자, 어, 일단 첫 번째, 어, 어떻게 치실 거냐면, 음, 말은 길게 하지 않을 겁니다. 왜? 어, 영상을 보셨듯이 내가 옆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엎어치는 거 본능이다. 엎어치게 되면은 상체로 또한 엎어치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구심점을 잡아놓으면 내가 엎어치고 싶으면 공을 못 쳐. 그러니까 무조건 다음 스윙 때 이쪽 우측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 포지션을 만들어야 돼. 우리가 이 포지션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포지션을 만들기 위해선 굉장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게요. 자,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임팩트 포지션이 요렇게 나와야 돼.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도 보세요. 제가 허벅지가 쫙 들어가기 전에 임팩트 포지션이 딱 들어가서 하체의 포지션이 이런 느낌. 그리고 상체가 공보다 뒤에 약간의 살짝 어, 역케이자. 이렇게 되면 역케이자가 되니까 역케이자 느낌의 약간 요 느낌으로 갖기 위해선 우측의 허벅지로 힘을 주고 허벅지가 쫙 펴져 있는 상태에서 구심점이 잡혀 있어야 된다. 아무리 내가 이쪽으로 떨어뜨리고 싶어도 내가 어깨 포지션이 잘 떨어져도 무릎이 나가면 엎어치면서 앞으로 간다. 그래서 우측 허벅지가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근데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펴져 있죠? 그러면 이 동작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여러분들, 자, 백스윙 top에 갔을 때 펴져 있으면 이렇게 필 수 있을까? 되게 단순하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백스윙 top에 갔는데 내가 여기가 무릎이 다 펴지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백스윙이 옆에서 보면 여기 다 펴졌어. 이게 다 펴졌어. 이게 다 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들려버렸어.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하고 무릎, 골반, 여기 오른쪽이 되게 중요해요. 우측 어깨, 우측 골반, 우측 무릎이 보세요. 올라가. 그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얘가 펴지지. 그럼 어떻게 돼? 올라가면 펴지면 다시 앞으로 나가겠네? 그쵸? 다시 앞으로 다시 구부러졌다가 필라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은 힘들지. 상체가 엎어 들어가. 그래서 잘 보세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굉장히 단순해. 구심점을 잡는 건 일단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보세요. 펴지면 구부러져. 그쵸? 자, 답은 나왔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해야 될 건 뭐냐? 자, 보세요. 첫 번째, 그냥 끊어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 끊어서 우리 우측 구심점 잡는 것만 신경 쓸 거야. 그래서 몸통 회전 이런 거 신경 안 쓸 거예요. 자, 그냥 첫 번째로 무조건 끊어서 하는데 앉아. 채도 그냥 가만히 내비둬, 여기다. 내비두고 뭐냐, 앉아요. 자, 앉고 살짝 요 정도. 옆에서 보면 많이 앉을 필요도 없어. 그냥 앉아. 요 정도. 앉았다 느낌을 받아야 돼. 하체에서 내가 그냥 앉았다 느낌을 받으면 돼. 그냥 조금 좀 과도하게 돼. 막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앉아. 그 다음에 들어. 그 다음에 서. 그 다음에 펴. 어, 이거 되게 쉬워 보이죠? 어렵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박자 맞추기 어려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잘 보세요. 자, 앉아, 들어. 그러니까 뭐 백스윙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뭐 회전하세요. 막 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안 했어 오늘은. 자, 오늘은 하체 중심이기 때문에 우측 하체 구심점을 잡는 연습이기 때문에 보세요. 자, 앉아요. 채 들어요. 서요. 그치? 섰을 때 지금 채 여기 들고 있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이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 어디가 어려울 거냐 보세요. 앉아서 이것도 이것도 조금 맨 처음에 이 바꾸는 거야. 그래서 운동 에너지 자체의 순서를 바꿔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끊어서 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은 맨 처음에 하려면 이거 앉기 전에 이거 들릴 거야. <laughs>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일단은 앉아요. 자, 보세요. 앉아. 완벽하게 끊어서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일단은 무릎이 앉아. 보세요. 여기 하체 앉아. 이렇게 해요. 그냥 무릎 앞으로 내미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앉아. 엉덩이가 살짝 앉으면서 진짜로 앉으십니다. 자, 앉아, 들어, 서, 어, 되게 쉽죠? 하지만 어렵다는 거. <laughs> 자, 요렇게 일 단계로 공을 한 다섯 개에서 열 개만 치십니다. 그냥. 자, 보세요. 앉아 들어 서 펴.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앉아, 자, 앉아 들어 서 펴. 어. 일단 요거를 다섯 개에서 열 개만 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뭐를 하셔야 되냐면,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빈스윙부터 합니다. 자, 이제 이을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치시면, 아, 요렇게 순서가 가는구나. 내 몸이 인지를 해. 인지를 하니까 내가 이제 우측에 이제 하체, 하체를 쓰면서 이제 막 지면 반력도 쓰고 막 구심점을 빡 잡으면서 쳐야 되니까, 자, 보세요. 앉으면 들리는 거예요. 회전 이런 거 일단 첫 번째 필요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세요. 앉고 들고. 그러니까 무조건 하체를 앉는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 강제적으로 많이 앉으셔도 돼요. 이만큼. 하나 보세요. 앉으면 들고. 보세요. 앉으면 들고. 하체부터 움직이죠. 미세하지만 앉고 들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이을 거야. 앉고 들고 서고 가고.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여기서 일단 굉장히 몸을 풀듯이 연습을 하실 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냐면, 잘 보세요. 몸을 그냥 우리가 저기 우리 게임 오락실이나 게임장 가면 두더지 게임 있잖아요. 두더지가 돼야 돼 내가. 그래서 뭐 회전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첫 번째 보세요. 그냥 내 몸 자체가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야. 앉았다. 왜? 여러분들은 하체를 쓴다는 느낌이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하체를 과도하게 써야 내가 이 하체를 쓴다는 느낌을 받아. 그래서 보세요. 하나, 둘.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아니에요. 자, 하나, 둘이에요. 자, 하나, 둘. 앉고 일어나고요. 진짜 스쿼트 하듯이. 하나, 둘. 그러면 앉으면 들려요? 서면 어떻게? 얘는 내려와. 그랬을 때 몸이 완전 평해야 돼요. 그랬을 때 제가 왜 몸을 돌리지 말라 그러냐면, 들었죠? 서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 헤드가 쫙 돌면서 이 헤드가 내 몸이 알아서 돌려줘. 근데 여러분들이 인위적으로 이게 돌면 앞으로 다 쏠립니다. 그러니까 구심점은 없어져. 그렇기 때문에 이 하체의 구심점을 잡기 위해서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좀. 알겠죠? 자, 그냥 여기서 앉아서 일어날 거예요. 그냥 하나, 둘 이 느낌이야. 하지만 앉으면 채는 들려요. 집에서 홈트레이닝. 요즘 집에서 춥잖아. 이거 해야지. 보세요. 앉으면 들리고 서면 내려오고 앉으면 내려가고 서면 내려오고. 자, 클럽이 이렇게 돼. 앉으면 올라가고 하체가 서면 펴지고 이 느낌이에요. 그래. 자, 이 느낌도 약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자, 보세요. 자, 들어놓고 앉으면 올라가고 서면 내려가고 앉으면 올라가고 서면 올라가고. 저 그냥 여기 정면 보고 있죠. 이게 중요해요. 연습장 가서 하시기 창피하다. 집에서 연습하고 연습장을 가세요. 마지막에 최종 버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앉으면 채 올라가고 서면 내려오고, 앉으면 <laughs> 올라가고 서면 올라가고. 보세요. 자, 앉으면 올라가고 서면 올라가고. 그럼 그대로 있죠. 몸을 돌리시면 안 돼요. 이게 두 번째예요. 이 두 번째. 그 다음에 회전을 할 건데, 왜 여기까지 왜 제가 몸을 쓰지 말고 상체를 뭐 회전 같은 걸 하지 말라고 했냐? 하체 중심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느끼시라고. 그래서 자, 첫 번째 안고 끊고, 자 보세요. 안고 들고 서고 퉁, 살살 똑딱이처럼. 그 다음에 앉으면 올라가고 서면 내려가고 제가. 그랬을 때 이 내 몸의 포지션을 회전을 하거나 아니라 그냥 반듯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진짜로 스쿼트 하듯이 스쿼트 하듯이 이런 느낌으로 스쿼트 하듯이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들렸죠?